해피야, 일로와. 병원 가자. 말랐네. 응?
아니, 해양민이라는 것.
병원 갔다 보자. 아저씨들 갔어요? 차 있더니.
지금이
벚나무에 아버지? 야, 그림을. 이건 뭐야? 오, 잘 쓰셨네. 해피야, 일로 와봐. 이쪽으로 갈 거야. 자자자자. 이리 와. 그렇지, 그렇지. 이리 와. 아이고, 이쁘다. 왔어요. 해피 왔어. 병원 가자. 어? 병원 가야지. 이리 와. 이리 와. 해피야. 그렇지. 이리 와. 아, 이쁘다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어? 왜 주사 맞고 약도 타고 그러자. 어휴, 춥다, 추워. 그냥 가만히 있어. 거기 가만히 있어. 응? 가만히 있어. 이거 자꾸 이거. 병원 다 왔다. 찡찡거리지 마. 아이고, 아이고. 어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며칠 된 강아지예요?
글쎄, 얼마나 됐나? 동네 아주머니가 키우라고 데려다 줬는데,
네. 이름 줬어요?
해피.
많이 가려워해요?
그런 것 같아요, 지금. 야, 주사 맞아. 떨지 마. 쫄았지?
해피야. 해피야. 이렇게 떨어. 떨지 마. 안 아파. 어? 안 아파. 안 아프게 할게. 네, 먹는 건 잘 먹어요.
네, 꼼꼼하네.
안녕하세요.
예.
가려워해요, 많이?
네. 아버지가 또 샤워를 시킨다고 막 샴푸 해가지고,
일반
2.4kg요.
예.
샴푸요?
2.4kg.
뭐 이런데 뭐
2.3kg요?
2.4요. 각질이 많이 일어나네.
먹기는 잘해요?
계속 긁어. 예, 예.
아이가 밖에 있었다 그래요? 안에 있었다 그래요?
얘도 지금 비닐하우스에 있어요.
아, 밖에 있어요?
예.
전체적으로 다 탈모가 다 있어요?
예, 예.
많이 있어요. 지금 뭐 먹어요? 먹는 게요?
사료.
사료요?
예.
어떤 사료 먹어요?
여기서,
많이 심한 편이고요. 다 탈모예요. 이거는 뭐냐면은 병이 벌써 진행이 돼서 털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.
예.
모낭이 죽은 거예요. 모낭이 더 많이 꽉 차야 되는데 빠지고 나서 다시 나와야 되는데 그런 일이 안 생기는 거예요.
예. 예.
지금. 이게 벌써 탈모가 몸 전체에 이런데 다 일어나 있고 이런데 각질도 많고 전체가 다 그래요.
아, 예.
되게 오래 걸려요. 사람들도 탈모되면은 다시 탈모가 정상적으로 되려면 어렵잖아요.
예. 그쵸.
똑같아요. 아이들은 되게 더 심해져요.
아니, 어린 놈이 무슨 탈모야.
탈모가 감염 때문에 대부분 일어나요. 저기 약을 이제 드릴 거예요.
예.
매일매일 약 먹이셔야 되시고요.
예.
우선은 열흘치를 드릴 테니까 최소한 2달은 치료하셔야 되세요. 이 정도면은요.
두 달, 예.
예.
매우
아, 이게 털이 빠진 거구나. 난 얘가 털이 왜 이렇게 좀,
착하네요.
예, 착해.
네, 무서워. 떨지 마.
떨지 마. <laughs>
조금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생각하시고 계세요.
예.
세균이나 그런 쪽에서 감염돼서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쪽 약을 먼저 쓸 거고요.
예.
그 약 썼더니 좀 좋아진다 그러면 다행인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 뭐 모낭충이나 다른 쪽에서도 올 수 있기 때문에
진짜.
예.
그런 쪽도 같이 하셔야 되세요. 약 좀 드릴게요.
예.
그렇죠.
고맙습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예.
아이고,
<laughs> 야, 쫄았어? 주사도 맞고, 야, 일로 와. 이리 와. 잘했어. 잘했어. 가만히 있어. 금방 갈 거야. 다 했어. 약만 받아갖고 가자.
두 번씩 열을 치고요.
하루 두 번.
네, 아침 저녁. 그리고 예, 그리고 약을 또 먹여야 되는 게 있어요.
아침, 저녁. 아, 참, 나 이거 뭐 주려고 가져왔는데, 우리 집 난로에서 방금 구웠어. 흰떡. <laughs> 방금 구운 거야.
잘 먹을게요.
예.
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자, 수고하세요. 예. 가자. 잘했어. 여기 잠깐 있어. 할머니 모시고 올게. 아이고, 씨.
아유, 또 토했네. 토한 거구나, 네가. 아이, 한번 있어봐. 내려와. 이게 차를 처음 타서 멀미하는구나. 다 샀어요? 이거 계산했어? 아, 쟤 멀미했어.
토하고 그래?
응.
주사 맞췄어?
응, 주사 맞추고 약 받아오고.
응.
걔가 <coughs> 털이 다 빠졌어.
응.
탈모래요, 탈모. 피부병 때문에. 야, 어떡하지, 너? 너 또 올려놓을 테니까 또.
이리 줘, 이리 줘.
아니야, 아니야. 거기다 토해, 그냥. 여기다 놔. 해피야, 일로 와봐. 이리 와. 이제 약 먹었으니까 이제 빨리 낫자. 어? 응. 아이고, 토해가지고 배가 홀쭉하네. 멀미를 하냐, 이 촌놈아. 촌놈. <laughs> 멀미를 해.